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내가 빨간색이라고 북한으로 가라고, 네, 이렇게 이제 문자를 보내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이 참 저는 안타깝습니다. 이 우리나라가 좌파 우파에 빠져가지고 친일파, 친중파, 친북파, 친미파에 빠져가지고 대한민국을 생각하는 자들이 없어요. 대한민국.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만 대한민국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사람들하고 대화하면 상식이 통하는데 정치하는 인간들하고 대화를 하면은 말이 안 통해요. 완전히 세뇌가 돼서, 예를 들어서 에, 저는 이 김정은이는 국제사회에서 퇴출해야 된다라고 저는 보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에, 중국이나 베트남만 해도 국민들이 해외여행도 가고 뿐만 아니라 자유롭게 이사도 하고, 그리고 해외로 이민도 갑니다. 이민. 해외 유학도 가거든요. 그런데 이 지금 북한이라는 나라는 북한을 벗어나면 탈북자가 돼야 돼요. 이게 나라입니까? 제가 이렇게 비판을 해도, 비판을 해도 이 보수꼴통이라고 얘기를 해요. 보수꼴통. 예, 이 지금 친북파들은 보수꼴통이라고 얘기합니다. 저한테. 그리고 윤석열이 지금 정치를 너무 잘못하고 있어요. 공무원만 하고 검사만 한 사람이 대통령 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정치는 검사가 아니에요. 공무원이 아닙니다. 정치는 완전히 종합예술이에요. 종합예술. 그래서 만 오 세 아동 초등학교 입학시킨다, 교육 참사 일으키고, 이태원 참사에서도 보면은 완전히 부실한 정부 시스템을 우리가 바로 볼 수가 있었고, 정말 죽어간 그 사람들만 불쌍하고 그 가족들만 불쌍한 겁니다. 이 나라가 완전 시스템이 붕괴가 되어 있는 나라거든요. 외교 나갈 때마다 문제 일으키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지금 경제 참사가 왔어요. 경제 참사. 완전히 금리 테러입니다. 급격하게 금리를 인상시켜가지고 자국민들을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일본은 자국민 생각하고 자기 나라 사정 생각하면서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는데, 이 나라는 자기 국민들이 죽든 자기 기업들이 망가지든 신경도 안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판하면은 저를 빨간색이다, 예, 빨갱이다, 북한으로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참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아, 김정은이 인권 문제를 비판하면은 보수꼴통이라 그러고, 또 윤정부 잘못된 부분을 지적하면은 북한으로 가라, 빨, 빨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중국이 동북공정을 하고 문화공정, 역사공정을 해서 한국을 노리고 있어. 이걸 비판하면 친중파들이 또 보수꼴통이라고 욕을 합니다.
이 미친 사람들인 거예요. 일본이 독도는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서 일본 비판하면은 예, 또 빨간색이라고 그래요. 빨간색. 예, 빨갱이다. 북한으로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미국, 중국, 북한, 일본 다 믿어서도 안 돼요. 다 그 나라들은 자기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일본이 한국을 위해서 움직입니까? 미국이 한국을 위해서 움직여요? 북한이 한국을 위해서 움직여? 중국이 한국을 위해서 움직입니까? 다 자기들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한국은, 한국인들은 한국파가 돼야지. 한국파, 대한민국파. 그리고 국민의 편에 서 있고 시민의 편에 서 있어야 되는데, 이것들은 정치인 몇몇에 서가지고 완전히 사이비 종교화 돼가지고 아주 사이비 종교나 정치나 별반 차이가 없어요. 다 신격화 시켜가지고 거기에 그냥 이성이 마비돼가지고 돈 갖다 바치고 헌금하는 거, 정치 헌금이나 예, 이 종교에 갖다가 헌금 바치는 거나 이 똑같은 겁니다. 구원자라고 믿는 거예요. 구원자. 예, 정치인들이 자기들을 구원해 줄 거라고 믿고 있고, 예, 이 사이비 교주들이 자기들을 구원해 줄 거라고 믿고 있는 거예요. 어? 뒤에서 돈 챙기고 있는데 그것도 모르고. 이게 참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깨어나서 이제는 에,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기지 말고 국민이 직접 정치하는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 스위스는 십만 명이 십팔 개월 동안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입니다. 이 국민들이 깨어나지 않으면 대한민국 희망이 없어요. 부디 국민들이 정신 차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